하겠습니다. 네. 하시는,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전문 기초교육과정 무려 이십사 시간을 아주 완벽하게 이수하셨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 어떻게 이제 현장에 뛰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실력을 갖추셨습니까?
네.
네, 축하합니다.
삼계묵이라 그래서 여름이니까 뭐니 뭐니 해도 삼계탕이 또 최고잖아요.
저기, 저기 강의하는 게 아니고 인사 말씀 마무리.
그래서 삼계탕 제일 그래서 예. <laughs> 예, 이렇게 요리 요리 소개 좀 하느라고 그래서 이게 묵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음식을 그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수료증, 어, 성명 김덕희, 귀하는 사단법인 수향자연식생활문화원에서 실시한 전통 발효주 전문 기초교육과정 이십사 시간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김인식 감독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 주고 계시는 박성규 교수님이십니다. 예.
있어요. 뭐 놀랬거나 넘어져서 다쳤거나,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우물에 빠졌던 트라우마가 있는데 여기서 라벤더 로즈바질 이제 제가 추출을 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이제 자기 몸, 가슴, 자, 이제 자기 코끝에 집중을 하시고, 자, 이제 소리를 한번, 자, 이 건물 밖에 바람 소리, 아쉬움과 고독감과, 그렇죠, 고독감과, 자, 사업의 실패와 아픔, 자, 이제 편안하게 허용합니다. 내 안에 있는 강력, 내 마음을.
와서 좀 죄송하다는 지금 마음이 많이 앞서요. 장소도 협소하고 그 환경 열악하고 그래서 환경에서 좀 많이 지원해줘야 되는데.
경품 추천 있어요. 경품 추천 있답니다. 자, 경품 추천 돌리면 번호 불리면 이따가 어, 예, 할 거니까.
제가 식사하시는 동안 여러분들 헤어스타일 어, 여기에 분위기에 맞는 스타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십 년 하다 보면 비밀 있잖아요.
그건 안 할래요.
정말 새로운.
그러세요. 그 말씀 때.
필요한 게 아니라 빵도 반찬이 필요해서. 예? 어,
분위기 있네.